우리의 인지가, 자, 해드릴게요. 인지가 떨어졌어. 그러면 뭐가 가까울까? 알기는 또 잘하네. 응. 치매가 가까워, 치매. 자, 인지가 떨어질수록 치매가 가까운 거야. 근데 정부에서는 이제는요, 치매 환자라고 치매란 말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합니다. 자격증이랑 뭐 여러 가지 이게 다 못 쓰게 해요. 그러면 뭐라고 하냐? 인지장애자. 따라합니다. 인지장애자.
인지장애자.
다시 한번 인지장애자.
인지장애자.
그러니까 우리도 자격증을 할 때 그래서 인지놀이가 들어가는 거고, 이게 다 이제 치매에 관계된 뇌 훈련, 뇌 두뇌 운동, 두뇌 뭐야, 뭐의 훈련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인지가 되게 중요한 용어가 됩니다. 이건 인지가 나온다 하면 아, 치매하고 뭔가 관계성이 있겠구나, 뇌신경하고 관계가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인지가 떨어질수록 치매가 가까운데 여러분의 인지의 나이를 제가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인지의 나이가 얼마나 됐는지 한 방에만 나옵니다. 내가 그거 해드리려고. 자, 해드릴게요. 따라하지 마. 나만 해야 돼. 왜? 나는 튀어야 돼. 그러니까 나만 할 거야. 내가 시험을 보이면 그 다음에 여러분 할 거예요. 제가 한번 할 거예요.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여기까지. 그렇게 멍하니 있으면 이거 한다는 게 아니에요. 아니, 그럴 줄 알아. 안 나오잖아. 내가 그렇게 다시 시작. 그만해. 안 돼. 내 봐봐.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보여요. 할 것 같잖아요. 할 것 같은데 잘 안 돼. 왜 그러냐면 엇박자야. 그러니까 뇌가 신경이 자극되는 것은요, 뭔가 이게 그냥 내가 이렇게 하면 쉽죠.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너무 단순해. 근데 엇박자야. 나는 예, 음중을 타야 되고 엇박자가 되니까 뇌가 신경이 자극이 되는 운동이 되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시작! 나
는 내가 정말 좋다.
그렇죠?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자, 두 가지만 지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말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 그냥 머리로 해야 되셔야 돼요. 그리고 목소리가 커야 돼요. 자, 여러분 지금 여기 무슨 가정이에요? 수료증 가정이요? 라이센스 자격증 가정이에요? 몰라요? 여기는 말을 물어보면 대답을, 청주분들은 양반이야. 말하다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제 집사람 청주 사람이에요. 아니, 청주. 예. 청주가 고향이에요, 청주. 그래서 청주가 내가 관심이 많아. 예. 집사람 고향이라니까, 얘가.
반응이 없네. 그냥 뭐 말해도 반응이 없고 뭐 나 혼자 하다 말아야 되느냐? 예, 근데 아무튼 청주가 그렇게 제가 정이 많아요. 어떻든 제2의 고향처럼 예, 청주를 좋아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양반인 것 같아. 너무 말을 안 해요. 물어보면 대답을 하고 그래야지. 자, 이건 라이센스 과정이요, 수료증 과정이요?
라이센스.
그렇죠. 자격증 과정이에요. 자, 2급이요, 1급이요? 1급이요.